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융티비입니다. 참, 자.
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 우리 와이프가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 처음에 오게 된 과정이나 왜 오게 됐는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하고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어, 이거는 전부터 뭐 나도 계속 궁금하던 건데, 음, 가끔 얘기는 한데 자세히는 얘기를 안 해줘서 오늘 이제 물어볼게요. 융은 한국에 온 지는 지금 얼마나 됐죠?
저는 이천십오 년 말부터 왔어요.
음, 음, 이천, 음,
그 시월 십이월, 시월 십일월부터 왔어요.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일 일이요? 십오 일?
일월 며칠이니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
십일월? 아, 그래? 이천십오 년 십일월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이십이, 어, 칠 년?
네. 팔, 구, 십, 십일, 십이. 칠 년 됐어요. 한국에 온 지 칠 년 됐어요, 이제.
이제 칠 년째 되네.
와, 진짜요.
아이고, 엄청 오래됐네.
처음에 온 지, 다른 사람 보고, 어, 언제 왔어요?
음, 어, 어, 음,
오 년? 육 년? 난 오 년, 육 년? 나는 언제 그렇게까지 갈 수 있냐 그렇게 생각했어.
음,
벌써 칠 년 됐어요.
맞죠. 음, 생각보다 엄청 오래됐네, 그쵸?
응,
음, 음. 맞아. 그러면 이천십오 년이면은 그때는 주변에 자기 자기 집 주변에 한국에 간 사람 많았어요?
응.
이천십오 년에?
되게 많았어요.
되게 많았어요.
어,
아, 그때부터 이미 많았어요?
어.
어, 그래요?
저는 좀 늦게 온, 오는 편이에요.
아, 늦게 왔는 편이에요?
네, 음, 늦게, 온- 늦게 오는 편.
오, 그래요? 그때는 다들 한국에 어떻게 갔었어요? 친구들은?
그때는, 그때는 여행 비자로 많이 와요.
음.
근데 저는 유학 비자로 왔어요.
아, 음, 음. 유학 비자로 왔었어요?
네.
어, 그럼 처음에 이제 그 여기로 오게 된 결심을 하게 된 건 왜 오게 된 거예요? 어, 처음에 나 한국 갈 거야! 하고 결심한 거. 왜 그랬어요?
사실은 결심하는 거 아니고 그냥 친구 따라서 왔어요.
음, 친구요.
친구는 유학, 유학 비자로 와고 와서 어, 돈 되게 많이 벌고 공부도 좀 괜찮고 그래서 나 좀 그렇게 생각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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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도 한국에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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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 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국에 와서 돈을 많이 벌어서 베트남 다시 왔어요?
응. 아니, 아직.
아직 안 왔어. 어, 그냥 한국에 있는데 돈을 많이 벌어서, 어, 한국 드라마 보고 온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어. 아니요.
그래요?
그러, 친구들은 다 그렇게, 아, 나는 한국 드라마 보고, 그냥 한국 영화, 한국 케이팝 때문에 왔는데, 나는 사실은, 어, 그냥 돈 벌고 싶어서 <laughs> 맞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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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그래요? 음, 다른 사람들이 물으면 한국 드라마 때문에 왔다고 그래요?
아, 선생님들은 물으면 나도 똑같이 대답했지요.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아,
어쩐지 저번에 그 나 처음 만났을 때 한국 드라마 보고 왔어요. 나도 그랬는데. 맞죠, 맞죠. 그랬어, 그랬어. 음, 하긴 뭐 현실적인 이유가 가장 중요하죠.
맞아.
음, 음.
근데 다른 사람 물어보면 또, 아, 저는 한국 문화 너무 좋아해서
아, 아, 그렇죠. 한국 사람 만나면 그런 얘기하면 좋아하죠.
그냥 한국 케이팝이랑 한국 드라마이랑 엄청 좋아해서 한국에 오게 됐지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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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얘기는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한국 노래 되게 좋아하고, 어, 요즘 나보다 한국 음식을 더 잘 먹어요.
응, 노래도
<laughs> 그래서 어, 나는 김치 없어도 되는데 와이프는 김치 없으면 안 돼요.
맞아.
<laughs> 밥 먹을 때. 그래서 음, 김치랑 된장찌개도 나보다 훨씬 잘 먹고, 그래서 음, 그리고 뭐 한국 가수 뭐 노래 엄청 자주 듣고 그래서 뭐 나보다 더 좋아할 만큼 좋아하긴 해요.
김치 맞아요. 음, 된장찌개 너무 좋아요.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그게 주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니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음.
노래 시키지 마요.
어, 노래 안 시킬게요. 어, 알았어. 그리고 다음 질문입니다. 그러면 어, 한국에 어떻게 해서 오게 됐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한국에 한국에 어떻게 왔어요?
처음에 아, 다른 친구보다 내가 좀 복잡했어요.
어,
제가 시골에서 오니까 그때는 유학회사 좀 별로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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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시내 들어가서 그다음에 한국 유학회사 잡고 거기 신청하고 그다음에 하노이 가서 또 신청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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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복잡한 과정
어, 시내에 있는 학원하고 하노이에 있는 학원하고 같은 거예요?
어, 열 개를 했어요. 어, 열 개를 해서.
연결해서, 아, 그러면 시내에 있는 학, 학원에서 여기 신청하면 여기서 하노이 있는 학원으로 모아서 하노이 학원에서 다 같이 이렇게 신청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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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음, 그때 이렇게 뭐 신청하는데 문제는 없었어요? 괜찮았어요?
문제는 없었어. 근데 돈 문제이죠.
음, 돈 문제.
근데 학비 엄청 너무 비싸요.
음, 음.
어.
음, 나랑 만난 학교가 이제 그 전문대잖아요. 처음에 전문대에 있는 어학원으로 들어왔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어학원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그 베트남에 있는 연결한 학원에 신청해서 어, 그 전문대학교 어학원으로 와서 음, 그쵸.
음.
그때 어학원에 있을 때 나 만났죠. 그죠?
어, 하고 맞아요.
응, 응.
근데 내가 그 학교 들어오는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무슨 학교, 나라 학교이나 전문대 학교이나 나 진짜 몰랐어요.
음, 음, 음.
어,
아, 거기서 어디 신청해 준지 얘기 안 해줘요?
얘기 안 해. 그냥 아, 한국 학교, 한국에서 있는 학, 대학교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아, 대학교 말하면은 아마 나 똑같이 생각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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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요? 어, 어. 음, 음,
그냥 대학교이니까.
음, 괜찮겠지?
어, 어, 괜찮겠지라고 생각해서 어, 괜찮아요.
하고 그냥 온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면접한데도 대학교에서 교수님들은 와서 면접 좀 했어요. 그래서 나는 아, 괜찮아. 괜찮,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냥 응, 면접 아니야.
베트남에서 면접을 했어요?
그냥 와서 서류 보고 얼굴 보고 그러게요.
어, 어. 누? 아, 한국에 있는 학교에서 베트남에 와요?
응, 응, 응. 대학교하고 회사이랑 연결해서 우리 서류 받았다. 사실은 무슨 대학교 가는지 몰랐잖아요. 나는 그냥, 아, 대학교이니까 그냥 가도 된다고 생각했어.
음, 음, 왜냐하면 이제 한국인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에는 외국인들이 어떤 학교에 와서 거기서 처음 시작을 하느냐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응, 응.
어, 어.
저희는 그렇게 중요하지 생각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어, 나는, 는 다른 친구는 모르지만 나는 그냥 한국에 오게 되면 된다고 생각해.
왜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그냥 한국에 들어와야 돼.
음.
예, 응, 응, 맞아.
아, 그래서 잘 들어올 수 있는 데가 좋다라고 생각을 했군요.
맞아요.
아, 까다롭지 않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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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면 좀 안 좋은 학교들로 갈 수도 있겠네. 안 좋은 학교들에서는 일단 좀 이렇게 학교 학생들 유치를 해야 되니까.
맞아요. 응, 응, 응.
음, 학생 숫자가 있어야 되니까. 음, 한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한 번 이제 안 좋은 학교에 외국인 학생이 어학원을 들어가거나 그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은 다른 곳으로 편입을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응, 맞아요.
음, 그리고 내 생각은 이제 환경이 되게 중요한데 그 안 좋은 환경에서 계속 있다 보면 그게 당연한 줄 알아.
음,
어, 그냥 주변에 그렇게 있으니까 이게 다 당연하네.
응, 응, 응.
어, 어, 그래서 나도 그렇게 좀 안 좋아했던 건데 나 거기서 자기 만났을 때 그래서 어, 좀 다른 데로 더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죠.
응, 응. 음.
응, 응,
나도 그때는 스트레스 받았잖아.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응, 맞아.
그죠?
내가 자꾸 얘기하니까 자기도 스트레스 받았었어 그때.
그냥 어학원, 어학원 졸업하고 그냥 대학교 들어가면 된지, 올라가면 된지, 왜, 왜 다른 대학교 옮겨야 된다고 생각했는지 몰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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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좀 스트레스 받았어.
그쵸. 음, 음. 그래서 자기가 그때 이제 어학원 와서 어학원 끝나고 어 전문대지만 전문대 들어가서 이 년 다니고 거기 졸업하고 사 년제 대학교로 국립대로 편입했잖아요.
응, 응. 졸업하고, 펜, 음, 맞아요.
어, 국립대 편입해서 사 년제를 이제 졸업을 했어요, 와이프가.
응, 응.
짜란! 대학교 졸업생입니다.
짜잔!
<laughs> 네, 해서 어, 대학교 졸업을 하고 어, 지금 이제 나랑 같이 살잖아요.
이제는 이거 대학원이죠, 여기.
음, 음.
가족 대학원.
아, 가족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학교를 다니가 그러진 않고, 음, 지금은 이제 저랑 같이 있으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자주 가는 곳이 다문화 센터 자주 가죠.
아, 자주 가요.
음, 그래서 음, 다음 질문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이때까지 거쳐왔던 과정을 요약을 해보면 어학원으로 먼저 여기 와서 어, 그 다음에 전문대 들어가고 어, 전문대 끝나고 대, 이제, 어, 편입해서 사 년제 들어가고 끝나고 졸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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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전문대 들어가고, 편입. 어, 나오고, 끝나고, 졸업, 졸업하고, 결혼.
음, 그쵸. 그렇죠. 결혼했죠. 그죠? 네. 그래서 결혼했으니까 끝이고, 다음 질문은, 어, 지금 사 년제를 이제 졸업을 했잖아요.
응, 응.
음, 근데 내가 그 전문대 다닐 때는 이제 자기가 거기서 더 공부 안 하고 싶어 했잖아. 처음에는. 어, 어, 이제 그만두고 싶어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 년제에 내가, 아, 가세요, 가세요. 그게 가는 게 좋아요. 해서 사 년제 들어가서 자기 과제할 때 막 울었잖아. <laughs> 과제할 때 엄청 싫어했어요, 자기가. 왜냐면, 이거 내 왜 날 여기 와, 오게 해가지고 내가 이거 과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때 나랑 싸우고 그랬잖아요. 그쵸?
못 싸우, 싸우까지 아닌데?
어, 그래서, 음, 싸웠지, 그때.
그냥,
엄청 뭐라 했지, 나한테. 왜, 왜 이런 거 추천해가지고 내 지금 여기 오라 해서 지금 내가 이거 다니고 있냐고, 힘들게.
아, 조금 조금 그렇게 생각했어.
음, 음. 근데, 음,
왜 여기 오라고 했어? 나는 스트레스, 더 스트레스 받아. 왜 하지 마, 하지 마. 아, 근데 안 울었어요.
어, 우리는 울었어요. 그때 울었었는데.
그 왜냐하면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저도 그때 돈이 별로 없어서 이제 와이프 학비를 지원해주거나 이러지 못했어요.
안 물어봤대?
그래서 통 크게 여자친구 학비 자!
아, 됐어.
뭐 이런 거 없고, 어, 그래서 혼자 알바를 하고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과제도 같이 하고 이러니까 힘들어서 아마 좀 그때 그랬었던 것 같아요.
돈 얘기하지 마요. <laughs> 응, 맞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 사 년제 끝나고 난 뒤에 지금은 어때요? 만약에 아는 동생이 그런 전문대를 다니고 있다.
음, 음, 아,
근데 어, 거기서 아, 뭐 그냥 그만두고 일할까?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동생이 있다.
아, 음.
그럼 자기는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해줄 것 같아요?
나는 알바 과정 얘기해 줄게요.
응,
그다음 소감. 나는 알바할 때는 손님들은 이렇게 물었어.
응,
어느 대학교 다니냐?
응, 응,
나는 아, 전문, 그 전문 대학교 다니고 있어. 사람들은 아, 그래? 그래?
응,
근데 편입하고 알바하잖아.
응,
어느 대학교 물었냐고 했어요.
응.
나는 아, 아, 그 대학교 사람들은 오, 어, 확, 확신 다르고 그다음에 약간 좀 예- 예쁜 눈으로 봐요.
어떤 대학교 다니냐고 물었죠? 어. 아, 반응이 확실히 다르죠? 어, 맞아, 맞아.
어, 손님들은 예쁜 아, 그 학생을 어, 편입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학교 다니고 와, 아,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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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보고 가끔씩 팁도 받았어요.
음, 음.
그거 때문에.
아, 이게 <laughs> 우리나라에서 이제 현실적인 문제예요. 이게, 이게 좋다, 싫다, 뭐 등급이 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 한국 사람들이 젊은이들을 봤을 때, 좀 젊은 분들을 봤을 때, 어린 분들을 봤을 때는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그렇게 알바하면서 학비 자기가 벌고 생활비 자기가 번 모습을 볼 때에 아, 이 학생이 엄청 노력을 많이 하는 학생이구나 하고 그 나이 때에 그 노력을 많이 쳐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좋은 학교가 다닌다 그러면 이제 그런 반응이 확 달라지는 거죠.
음, 맞아.
그렇죠. 음, 뭐 그런 이제 어드밴티지나 그런 이점이 있어요. 있는데 굳이 이제 뭐 돈을 먼저 확 벌고 싶으면 굳이 안 다녀도 되긴 하죠.
음,
그 처음에 그것 때문에 싫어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아, 나 왜 계속 공부했나고 일하고 싶어 막 그랬었는데 자기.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어차피 돈 벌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졸업하셔도 돈 벌어.
음, 음, 음.
이제도 돈 벌잖아. 인지 돈 벌면 좋겠다.
맞아, 맞아.
그렇게 생각했어.
음, 맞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죠.
음, 음, 맞아.
음, 그것도 맞아요. 음, 왜냐면 학비도 내고 하는 그 돈이랑 그 시간대에 돈을 버는 거랑만 거의 두 배가 차이 나거든요. 왜냐면 돈 벌어서 학비로 쓰는 거랑 돈 벌어서 차곡차곡 모으는 거랑 또 다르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한 이 년 정도 이제 그때 자기가 되게 고생을 했죠. 어, 일단 졸업증 딱 받고 이제는 어, 자유다 할 때쯤에 임신을 <laughs> 네, 그래서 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다문화센터를 자주 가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어, 음, 또 하나 질문이 있는 게 만약에 외국인이 여기 와서 다문화 센터를 갔다.
맞아요. 미인 가는데. 아, 음, 음, 음,
그런데 고등학교만 졸업한 외국인이다.
아,
어, 전문대만 졸업한 외국인이다.
아, 아,
대학교만 졸업한 외국인이다.
음,
반응이 다를 것 같아요? 틀릴 것 같아요? 같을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음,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그러긴 느꼈던 느낌?
음,
아, 음.
음, 음, 음. 어, 외국인으로서 왜 그런 것 같아요?
잘 모르겠는데 아주 너무 강하게 느낀, 느껴요.
음, 음. 어떻게요?
내가 대학교 졸업했다 하고 고등학생 아니면 전 전문대학교 나오는 사람들은 완전 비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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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 사람 어떻게 말하지?
음, 음,
몰라요. 근데 어, 어, 느낌이 좀 있어요.
음, 느낌이 있어요. 뭔가 음, 대하는 태도나 말하는 거나 뭐 말하는 톤이나 뭐 이런 게 완전히 다른 게 좀 느껴져요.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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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면 자기랑 자기 주변 사람들이랑 한국 사람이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이제 느낀 거죠.
맞아요.
음, 지금 생각하면 이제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 생리를 아니까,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아니까, 그 이제 외국인이 오면은 이제 저는 이제 사 년제를 꼭 가라 또는 이제 좋은 학교를 가라고 추천을 많이 해요.
응, 응, 응,
근데 이제 외국인 분들은 사실 이제 돈만 벌러 한국에 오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응, 되게 많아요.
어, 특히 이제 와이프랑 같은 나라 사람들이나 저, 그 주변의 나라에서 오신 분들은 다 돈이 먼저 목적이신 분이 있어요.
네.
근데 혹시나 공부에 조금 욕심이 있다거나 아니면 나이가 어려서 시간이 조금 있다 보면 꼭 이제 좋은 대학교로 한번 이렇게 가서 편입을 해서 다니는 과정이 전 좀, 어, 필요하다.
응, 응,
어, 필요하다. 조금 더 더 많은 걸 하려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물론 뭐 요즘 뭐 유튜브를 하거나 이제 돈을 더 많이 버는 방법이 워낙 많으니까 이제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응, 맞아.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이 이상한 그런 게 있어요. 좀, 좀, 예, 그런 건 좀 있어요. 그래서 추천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를 보면서 이제 한국의 그런 걸 또 더 많이 느끼기도 하고 안 좋은 점 이런 거를.
응, 맞아.
그래도 되게 좋으신 분들도 많았죠. 그죠? 음, 음.
응,
그때 버스에서 뭐 잊어버렸는데 한 시간 뒤에인데 버스 아 기사 그 아저씨분 막 찾아주고 그랬잖아요.
아, 맞아. 맞아요.
어, 어 맞아.
공항에서도 여권 잊어버렸잖아요.
다 찾아주고 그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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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그 외국엔 그런 거 없거든요. 그거 안 찾아줘요.
근데 한국말 어느 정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아니면은 그냥 무시해, 무시하는 것 같.
음. 아, 그쵸.
응,
한국엔 또 그런 게 있어요. 한국에 와서 살려면, 외국인이 살려면 적어도 한국어는 좀 유창하게 해야 돼요. 아니, 막 어눌하고 막 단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그러면 한국 사람들 그냥 무시해버려요.
응,
듣지도 않아.
맞아요.
그냥 어, 뭐야? 뭐, 뭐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와이프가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고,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런 걸 더 많이 느낄 거예요.
맞아.
어릴 때는 어 귀엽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봐줘.
응, 응, 응. 맞아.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그런 게 좀 줄어드니까.
응. 그래서 지금 임신하는 동안은 더, 더, 더 많이, 네.
음, 음. 많이 느껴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열심히 여러 가지 배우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맞아.
응.
요즘 와이프가 엄청 많이 배우고 있어요. 커피도 배우고 있죠. 요즘 뭐 통번역 뭐 이런 것도 어, 수업도 듣고 있고, 뭐 애기 관련 수업도 듣고 있고, 학부모 관련 수업도 듣고 있고, 뭐 운전면허 자격증도 따고, 그래서 엄청 노력 중입니다.
음, 하고, 애기 관련해서. 음,
네, 그쵸?
맞아요.
이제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또 다른 능력을 키우는, 이렇게 이제 멈추지 않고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야 주변에서 봤을 때도 노력하는 사람이다 해서 음, 여기저기 많이 불러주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와이프가 한국에 이제 어떻게 오게 됐는지, 와서 어떤 과정을 겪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얘기를 좀 해봤어요. 혹시나 이제 한국 분들이 이걸 봤을 때, 아, 외국인들이 저런 경로를 거쳐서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하고 이런 걸 이제 좀 잘 알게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인사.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렇습니다.
빠이빠이, 짠!
짠!